정부가 엄청 야심찬 계획을 하나 내놓습니다. 기후변화도 잡고 경제도 살리겠다. 바로 RE100 산업단지라는 건데요. 이게 과연 우리 모두에게 정말 선물이 될지 아니면 좀 위험한 도박일지 오늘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부가 그리는 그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산업단지 지붕이란 지붕, 또 안 쓰는 땅은 전부 태양광 패널로 쫙 깔리고요. 그 주변에선 막 풍력 발전기가 힘차게 돌아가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깨끗한 에너지로 공장을 돌린다니, 와, 이걸로 지역 경제도 살리고 지속 가능한 미래까지 연다. 정말 멋진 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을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닙니다. 아주 그냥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들을 내세웠어요.
자, 첫 번째, 일자리를 무려 오십만 개나 만들겠답니다. 오십만 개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중소도시 인구 전체랑 맞먹는 숫자예요. 대단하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지역사회에는 매년, 매년입니다. 일조 원의 수익을 안겨주겠다고 했어요. 일조 원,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걸 하루 단위로 계산해보면 매일 거의 이십칠억 원이 지역에 풀린다는 얘기거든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약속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듣기만 해도 막 가슴이 뛰는 장밋빛 이야기, 이게 과연 전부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오늘 진짜 던져봐야 할 질문이 나옵니다. 이 거대한 그림, 혹시 너무 서두르는 건 아닐까요? 이 신중한 계획보다 속도를 앞세울 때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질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는 이 화려한 약속 뒤에 숨어 있을 수 있는 네 가지 핵심 위험을 딱 짚어주고 있어요. 첫째, 경제적 효과가 좀 부풀려진 건 아닌지. 둘째, 전력망 같은 기술적인 문제는 없는지. 셋째, 환경 파괴나 사회적 갈등의 소지는 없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정작 거기 사는 주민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 네 가지 우리가 아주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좀 뜬구름 잡는 얘기는 그만하고요. 실제 우리나라 사례들을 보면서 이런 위험들이 어떻게 현실에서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정부가 성공 사례로 정말 자주 내세우는 신한 햇빛 연금입니다. 이게 뭐냐면 태양광 발전으로 번 돈을 그 지역 주민들한테 연금처럼 나눠주는 모델이죠. 실제로 숫자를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주민들한테 지급된 돈이 와, 무려 이백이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백이십억. 진짜 대단한 숫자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이백이십억이라는 엄청난 숫자 이면을 들여다봐야 해요. 이걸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으로 나눠보면 실제 손에 쥔 돈은 수십만 원에 그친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자, 과연 이 돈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삶의 질을 바꿔놓을 만큼 의미 있는 금액일까요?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또 다른 논란의 한가운데 있는 게 바로 이 영농형 태양광입니다. 말 그대로 농사도 짓고 그 위에서 태양광 발전도 하는 되게 효율적으로 들리는 방식이죠. 그런데 실제 데이터를 보니까 문제가 있었어요. 태양광 패널이 그늘을 만들잖아요. 그것 때문에 벼 수확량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이건 뭐 바로 식량 안보 문제랑 직결되는 거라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부분이죠.
현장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훨씬 더 절박합니다. 한 농민분의 말씀이 참 가슴에 와닿는데요. 이거 꼭 수도권을 위한 에너지 만든다고 우리 농촌 자원을 다 뺏어가는 것 같다는 거예요. 개발로 생기는 이익은 엉뚱한 곳으로 가고 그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지역에 다 뒤집어 쓴다는 거죠. 이런 박탈감, 이런 불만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 갈등을 훨씬 더 복잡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차트를 한번 보시죠. 우리나라 전체 농지의 거의 절반, 사십칠 퍼센트가요. 땅 주인이 직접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빌려서 짓는 임차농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영농형 태양광을 딱 설치하면 거기서 나오는 발전 수익은 누구한테 갈까요? 네, 땅 주인한테 가겠죠. 그런데 수확량이 줄어서 보는 손해는 누가 감당해야 할까요? 바로 거기서 실제로 땀 흘려 농사 짓는 임차 농민인 겁니다. 이익 보는 사람 따로, 피해 보는 사람 따로, 이런 불평등한 구조가 생겨버리는 거죠. 자, 이번엔 기술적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산업단지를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돌리려면 당연히 해가 안 뜨거나 바람이 안 불 때를 대비해야겠죠. 그래서 전기를 미리 저장해둘 거대한 배터리가 꼭 필요합니다. 이걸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라고 부르죠.
근데 문제는 이 이에스에스가 생각보다 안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벌써 서른네 건의 화재가 발생했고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이에스에스 화재 때문에 무려 천오백 명이 대피하는 대형 사고까지 있었어요. 한마디로 이 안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 모든 멋진 계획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런 고민 우리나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보다 한 발 앞서서 에너지 전환을 시작한 다른 나라들도 다 비슷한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거든요. 그들의 경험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분명히 있겠죠. 예를 들어 덴마크는 전기요금이 엄청나게 올랐고요. 독일은 전력망이 버티질 못하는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일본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땅 자체가 부족해서 난리예요.
이처럼 모두가 어떤 식으로든 상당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해외 사례들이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지역 주민들을 사업을 방해하는 장애물로 볼 게 아니라 함께 가는 파트너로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익을 공정하게 나눌 때만이 갈등을 줄이고 진짜 성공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문제점만 이야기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이 자료에서 제시하는 구체적인 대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속도 조절입니다. 무작정 멈추자는 게 아니에요. 더 똑똑하게 가자는 거죠. 기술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갖고요. 주민들이 참여하고 이익을 나눠 갖는 걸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법으로 딱 못 박아야 합니다. 특히 실제로 농사짓는 임차 농민들의 권리를 보호해주고 사업 부지를 선정하는 과정부터 투명하고 공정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알이백 산업단지라는 계획은 어찌 보면 장밋빛 약속과 냉혹한 현실의 위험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 그림이 지금 상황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저울처럼 말이죠. 이 녹색 전환이 성공하느냐 마느냐는 결국 이 균형을 어떻게 맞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속도와 신중함 사이의 균형, 개발과 환경 사이의 균형, 그리고 이익과 비용 사이의 균형. 바로 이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야심찬 계획이 소수 몇몇만을 위한 성급한 약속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진정한 선물이 될 수 있을까요? 아마 그 해답은 이 거대한 계획을 끊임없이 비판적으로 지켜보고 또 목소리를 내는 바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